A라는 행렬이 A0, 0, B라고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아, 대각선보는 모르는데 역대각선보는 둘 다 0이네. 그렇죠? 근데 이제 어떤 사실을 만족하냐면 A라는 것은 A의 역행렬과 서로 어떻게 된다? 같다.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 2를 구하라. 단서가 있죠? A와 B는 둘 다 0이 아니다. 0이 아니다라는 것은 역행렬을 갖는 조건 때문에 그럴 거야 아마. 그치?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이제 결과를 쓸 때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뭐 이 사실이 나왔어. 이러면 A 역행렬 구하지 말라는 얘기였었어요? 어떻게 하라? 양쪽에 똑같이 A라는 행렬을 곱해줘라. 이렇게. 그렇죠? A라는 행렬을 곱해줬더니 얘는 뭐야? A의 제곱이란 행렬은 1이 둘이 곱하면 단행렬이더라. 이렇게. 되셨나요? 그럼 A의 제곱 이거 주고 제곱만 해주면 되잖아. 제곱만 해주면 되니까 A0, 0, B란 것과 그 다음에 A0, 0, B. 그렇죠? 해줬더니 뭐죠? A의 제곱. 뭐죠? 0. 그렇죠? 2행 1열의 성분 뭐죠? 0. 2행 2열의 성분 뭐죠? B의 제곱. 그렇죠? 따라서 이 결과가 얼마? 1, 0, 0, 1이라는 단위로 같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서 얻어지는 사실은 누굽니까? 자, A의 제곱은 누구다? 1이다. 그렇죠? 같아야 되니까 또 B의 제곱도 얼마다? 2다. 제곱의 합은 2다. 그러므로 얼마다? 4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기출은 너무 쉽다. 그치? 자, 그 다음에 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에 보니까 이제는 이제 이걸 조금 변형을 했나요? 예, 그쵸? 좌표평면 위의 점이 XY. 야, 이 좌표평면 아닌가? 아이들이 허걱 뭐 이런 친구도 있는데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XY라는 X값, Y값으로 주어진 좌표평면 위에 P라는 점이 있어요. 근데 이 XY가 행렬에 있는 성분으로 하나로 쓰인대. 어떻게? XY, 그죠? Y-x. 근데 이것을 만족하는데, 자, A라는 행렬은 100배 누구랑 같대? A의 누구야? 역행렬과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역행렬 하면 어떻게 반응하라고요? A라는 행렬은 양변에 곱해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A라는 행렬을 양변에 곱해주고 정리해줬더니, 자, A 곱해주고 곱해주는데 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곱하는 거야. 교환법칙 일단 성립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럼 얘는 쓸 때 얼마? A의 제곱이라 쓰고 오른쪽은 100에 이거 I 이렇게 쓰죠. 자, 그러면 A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거 제곱해서 쓰는 거니까 어떻게 써? X, Y, Y, 그쵸? 마이너스 X와 X, Y, Y, 마이너스 X, 그쵸? 이걸 계산해 주니까 1행 1열의 성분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요. 1행 2열의 성분 곱해줬더니 XY 마이너스 YX니까 너 없어지네. 0 되겠다 여기, 그치? 그 다음에 2행 1열의 성분 XY 마이너스 XY니까 너 사라져주겠다. 그치? 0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2행 2열의 성분 Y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보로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이 결과가 100배 단위 길이다. 모든 성분을 다 100배 하는 겁니다. 100, 0, 0, 100. 아, 그럼 어떤 사실이 됩니까? 그렇죠. 100과 x제곱 플러스 y제곱 서로 같다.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얼마다? 100이다. 이거 여러분 익숙하셔야 돼. 원이야, 원. 중심이 C라고 하죠. 보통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10인 원이다. 그럼 이럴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둘레의 길이요? 둘레의 길이요? 원에 대한 것의 둘레의 길이 설마 설마. 그래도 다시 한번 안심빵으로. 그치? 둘레의 길이 보통 L 쓰는데 둘레의 길이 2파이 R. 혹시 넓이 구하라면 어떻게 되죠? 파이 R의 제곱. Thank you. 그렇지. 그럼 2파이 R이고 파이 R의 제곱인데 이때 둘레의 길이는 반지름과 상관이 있습니다. 반지름 길이 얼마라고 돼 있어? 10. 그러므로 20파이가 바로 둘레의 길인데 문제에서는 끝난 게 아니죠. 이걸 뭐로 나누래? 파이로 나누. 그래서 파이 사라지고요. 답 얼마다? 이렇게. 쉽다. 그치?